집놀이를 할래? 내가 어렸을 때 했던 것처럼 말이야. 좋아. 왜냐면 어제 엄마와 아빠가 크게 싸웠거든. 어떻게 아빠를 행복하게 만드는 일이 언제나 엄마의 일일 수 있었는지 기억하니?
오늘 하루는 어떻게 보냈어요, 여보? 내 비서 자리를 당신의 친구에게 절대로 주지 않을 거야. 하지만 그녀는 매우 고마워하고 있는걸요. 고마워해? 나에 대해서 거짓말을 했다고. 내가 끔찍한 일을 했다고 말했어. 내가 교회에서 얼마나 중요한 사람인데. 무슨 말을 했는데요? 내가 해낸 모든 것에 대해서.
너는 전혀 이해를 못하는구나. 엄마의 친구가 교회에 나쁜 소문을 냈어. 안 좋은 걸 말했대. 큰 사람들이 하는 일들 말이야. 그건 사람의 기분을 아주 나쁘게 만들어. 아빠가 그랬을 리 없어. 아빠는 좋은 사람이라고.
그녀가 뭐라고 했어요? 이건 착한 사마리안이 친절을 보여준 거야. 난 그저 친근하게 군 거라고. 당신이 뭘 했는데요? 당신 친구는 거짓말쟁이야. 왜 나에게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엄마는 아빠를 화나게 만들어서는 안 돼.
당신 친구는 교회에 편지를 보내서 모두에게 말했지. 내가 무례하다고, 내가 이상한 얘기를 했다고, 내가 그녀를 만졌다고, 부적절하게 말이야. 당신이 그랬어요? 당연히 아니야. 하지만 그녀가 왜 그랬대요? 당신은 내 편이어야 해. 우리는 결혼했잖아.
나쁜 인형 같으니라고. 아빠는 절대로.
제발 사실만을 말해줘요.
난 그저 그녀를 토닥였을 뿐이야. 내가 좋아하는 농담을 하면서 친근한 방식으로 말이지.
뚱뚱한 엉덩이를 가진 사람에 대한 농담은 아니겠죠?
웃기다고? 사람들 모두 웃었어.
내 친구가 웃었나요?
당신 친구에게 문제가 있어. 언제나 다른 사람을 질투하지.
당신이 돈을 너무 적게 주니까요.
다른 사람들의 가치가 더 높으니까.
뭐라고요?
이봐, 인생은 공평하지 않다고. 돌리는 이해하지 못해. 작은 사람들은 불평해서는 안 돼. 작은 사람들은 절대 큰 사람들을 부끄럽게 해서는 안 돼.
너는 그저 적절하게 생각하지 못하는 거야. 갈 생각 하지 마. 당장 이리 와. 나에게 소리 지르지 말아요. 나 덕분에 먹고 살고 있잖아. 이런 식으로 당신 비서에게 말해요? 오, 제발. 왜 당신 같은 사람들은 항상 자신을 불쌍하게 여기는 거야? 내 비서한테 말을 하면 나는 다시는 안 돌아올 거야.
무서워하지 마. 그래, 그래 엄마가 우리를 데리러 올 거야. 엄마는 돌아오지 않을 거야. 아빠가 자기가 한 모든 일을 인정하기 전까지는. 아니야, 바보야. 미안하다고 말하는 게 모든 걸 고쳐주는 건 아니라고. 아니야, 나는 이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